근데 그 아까 잠깐 나왔었지만 이제 부도라는 상황을 맞게 될 때 우리가 상, 여러 가지 안 좋은 생각들이 많이 들면서 공포심이 생기지 않습니까?
맞아요.
그래서 정말 옴짝달싹 못하게 되고 세상 다 무너진 듯한 느낌 갖게
맞아요. 맞아요.
부도 나봤어요?
되고. 아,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부도의 왕이라고 불러주십시오. <laughs>
<laughs>
부왕, 부왕.
그 하여튼 뭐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그 지금 주변에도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, 그런 어려운 상황들로 정말 고민하고 앞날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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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럼요.
근데 막상 고민만 하던 때와 막상 그 상황이 닥쳤을 때, 그래서 실제로 겪게 됐을 때 그 전에 생각했던 그 공포의 강도와 막상 현실로 부딪혔을 때 그 강도 차이가 있나요?
네. 당연히 있죠. 한강이라는 곳이 참 많아요. 서울에.
네.
<laughs> 예.
갑자기 불안해지는.
무슨 말씀이신가요?
<laughs> 한강에 다리, 다리가
예, 예,
네,
많죠.
예.
네.
한강이라는 곳이 길고
네.
네.
다리가 굉장히 많아요.
그렇죠.
음, 가끔은 밤에 운전을 하다가 그 운전을 하면서 길가, 길가에 그 이제 순, 그 뭐죠? 순찰차를 가끔 봅니다.
네.
지금도 제가
네.
네.
밤에 그 시간에 왜 순찰차가 그 중간에 서 있을까?
어. 어.
아마 비슷한 생각들로 그곳에 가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가보진 않았는데 남편은 여러 번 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음. 네.
아,
네, 그리고 어, 그게 막상 딱 닥쳤을 때, 그러니까 막 그 공포감은 사실 더 커요.
어.
예.
닥쳤을 때는 음, 내일은 뭐 하지? 뭐가 올까?
음.
그러면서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. 그러니까 아무 할 일이 없는 게 더 문제인 것 같아요.
네,
네.
근데 그거는 아이들이 극복할 수 있는 이제 어떤 힘이 되죠.
힘을 주는군요. 음.
왜냐하면 저 친구 모르거든요.
음.
그러면 저 친구들을 모르게 해야 된다라는 게 이 머릿속에 차 있죠.
음.
아직 어리니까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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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저 친구들이 모르게 하게끔 지금까지의 생활을 유지시키게끔 뭐를 해야 될까?
음.
거기에 포인트가 일단 맞춰지죠.
네.
그러니까 부모가 되면 다른 점은 그건 것 같아요.
네. 자, 지금 여기 뭐 관중들도, 관객들이나 시청자분들도 뭐 겉은 멀쩡하지만 이분들도 내일 모레 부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른단 말입니다.
<laughs>
파산 때문에. 그런 분들한테 하나 충고해 주시면 선배로서, 자, 이제 내일 모레 뭐 파산 나건 뭐, 뭐 회사가 엠꼬 나건 그럴 때, 자, 이렇게 해라 한 가지만 좀 말씀해 주세요.
음. 쉰 거요?
이런 자세, 마음 자세라든지 그런 거 하나만 좀 말씀해 주시면 좀.
글쎄요. 당할 일이 안 오진 않더라고요. 당할 건 와요.
음.
음.
근데 그때 음, 죽는 게 사실은 용기가 더 있는 것 같아요.
중, 그러니까 죽을 만큼 뭔가를 생각하고 간다면 더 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요즘은 철면피가 돼서 사실은 제가 굉장히 숫기가 없는 사람인데 거래처 영업을 제가 갑니다. 근데 좋은 점도 있어요. 여성이 가면 일단 no를 하기 이전에 한 발쯤 뒤에서 no를 해요. 바로 앞에서 no를 안 합니다.
네.
음.
어, 우리나라 사회는 약간 좀 그래도 예의들이 있어서 그냥 그 앞에서 당장 안 돼!
음.
그 소리는 안 해요.
음.
네.
그래서 조금 뒤에 가서 해요. 근데 음, 부도라는 게 꼭 정해진 수순에서 내가 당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차라리 거래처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
솔직하게요.
네, 내가 지금 돈이 없다.
어. 네.
근데 어, 부도를 내면 너도 손해가 된다.
음.
차라리 우리 그냥 네가 그냥 기다리든지 아니면 그냥 못 가져가든지 내가 지금 그러니까 솔직하게 깨놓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음. 네.